안녕하세요, 만년포도원입니다. 어, 오늘은 평덕식으로 나무를 키운 데 있어서 간벌과 연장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나무를 한 그루씩 베어서 어, 공간을 넓히는 것을 간벌이라고 하는데요. 보시면은 지금 이 얇은 기둥 여기하고 여기 이 얇은 기둥 이 사이가 지금 사 미터거든요. 제가 작년에 사 미터마다 나무를 심었는데 어, 여기는 나무가 좀 문제가 있어서 어, 뽑아버린 상태입니다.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부터 이 뒤쪽으로는 완전히 텅 비어 있죠. 이렇게 되면 공간이 손해를 어, 보는 거니까 여기를 메우려면은 <clears throat> 이 나무를 연장을 해 가야 됩니다. 그래서 이쪽으로 이렇게 자란 나무에서 뒤로 가지를 하나를 돌려 가지고 지금 동생가지를 보내고 있습니다. 지금 아마 올해 이 동생가지가 거의 사 미터 여기까지 올 거고요. 그리고 저쪽에서 또 오고 있는 나무가 있죠. 지금 여기도 어, 올해 지금 이 미터 연장을 해서 한번 적심을 했는데요. 이것도 올해 거의 여기까지 다다르지 않을까, 앞으로 사 미터는 더 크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은 이 공간이 벌써 올해 다 메워지는 겁니다. 어, 지금 공간이 굉장히 넓어 보이기 때문에 아마 이게 아, 과연 그렇게 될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아마 그렇게 될 겁니다. 이렇게 나무를 연장해서 수세를 조절할 수 있는 것이 평덕식의 큰 장점인데요. 지금 이 앞쪽으로도 지금 이 갈색으로 된 부분 보이시죠? 여기까지가 작년까지 자랐던 부분이고, 거기서 지금 올해 이 녹색으로 된 새 가지가 벌써 이 미터를 자랐습니다. 보세요. 벌써 이 미터 자랐고 앞으로 이제 이쪽으로는 이 미터 정도밖에 갈 공간이 없는데, 그래서 이제 올해 이 나무는 지금 열매가 달렸으니까 수확을 하고 이 나무는 또 베어버릴 예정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이쪽에서 자라온 이 가지가 좀 원활하게 지나갈 수 있게 어, 이 나무에 지금 열매가 없던 측지는 제가 좀 잘라냈어요. 네, 이렇게 잘라냈고, 그래서 이 끝까지 나무를 연장을 하고 어, 그렇게 해서 내년에 또 수확을 보도록 나무를 키워갈 예정입니다. 어, 이렇게 나무를 키우고 연장하고, 그래서 해가 갈수록 나무가 힘이 세지는 것을 그 자기 능력에 맞게 나무를 키워내서 열매를 달 수 있는 것이 평덕식의 장점입니다. 지금 웨이크만으로 키우시는 분들은 대부분 거의 이 사 미터 정도 내에서 한 나무를 가둬서 기르는 방식을 많이 하고 계신데요. 사실 이런 포도나무들은 굉장히 이렇게 자라는 힘이 센 나무들인데, 그게 나무가 어렸을 때는 그렇게 갇혀 있어도 또 그런대로 뭐 열매, 열매를 달겠지만은 나중에 나무가 해가 지나고 힘이 세질수록 그걸 통제하기 어려워서 어, 그래서 문제가 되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렇게 평덕식으로 하는 것이 안정적으로 품질을 관리하기에 더 유리한 방식이니까요. 한번 어, 고민들 해보시고 시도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